안녕하세요, 로즈나라입니다. 오늘은 진아님에게 세 번째로 구매한 인스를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찾아뵙게 되었어요. 택배로 구매를 하였고, 음, 저는 그거 아이리스? 아이리스 도무송이랑 그리고 아이리스 그거 디저트인가? 그걸 구매를 하였습니다. 한번 뜯고 오도록 할게요. 뜯어주었고요. 맞다. 누드카드도 구매를 하였습니다. 누드카드 한번 보여주도록 할게요. 누드, 누드카드는 보시는 것과 같이 이렇게 세 가지 도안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죠? 이렇게 구매를 하였고요. 그 다음은 이건 나중에 소개시켜드리도록 할 거고요. 이걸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거는 이렇게 모조지 다섯 장, 투명 다섯 장, 이렇게 열 장이 들어있어요. 이렇게 해서 두 세트 구매를 하였습니다. 두 세트 구매하였고요. 제일 기대했던 게 도무송이었어요. 도무송이 너무너무 기대가 됐는데 생각보다 크기가 작아가지고 아쉽습니다. 저는 또아님 것처럼 큼직큼직하거나 그런 도무송인 줄 알았는데 이렇게 너무너무 작아가지고 조금 아쉽습니다. 이제, 이제 덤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렇게 덤에는 쿠폰이 두 개 들어있었고요. 쿠폰은 여기 사용법이 링크에 들어가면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이게 구매한, 자, 구매한 사람들한테 세 장씩 주는 덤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장 잘 왔습니다. 그럼 이상 진아님에게 구매한 세 번째 후기였습니다. 저번째 두 번째 후기는 그 스위트들이 바니 토끼 있는 그걸 구매를 했었는데 시간이 없어서 찍지를 못했어요. 근데 이번에 세 번째 후기는 찍을 수 있어서 찍었네요. 이상 로즈나라였습니다. 안녕!